네, 부디의 고민 타파 시간입니다. 팍팍 고민을 해결을 오늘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고민이 있다. 요즘에 요게 좀 신경이 쓰인다. 아니면 너무 큰 고민이어서 밤잠을 못 잔다. 당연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무료 상담이고요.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무료 상담일 뿐만 아니라 세상에 커피 쿠폰도 저희가 쏘고 있습니다. 커피 아주 그냥 후하게 드리네요. 부디님.
근데 아까 우리 홍 아나운서가 얘기한 대로 퀴즈도 내면은 주고, 그리고 상담도 참여하면 또 주고, 그러니까 두 잔, 세 잔, 다섯 잔 막 주는 거예요?
네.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 드려요.
막 드려요. 막 드려요. 막 드려요.
<laughs> 좋습니다.
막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막 드려요.
네. 막 드립니다. 그러니까 중복 지급이 가능하니까 상담 신청하시면 드리고 퀴즈 또 맞추셨다. 그러면 또 드리고. 그래서 가족분들한테도 뭐 많이 좀 뿌려주시고 여기 커피 준대. 너 고민 없니? 뭐 퀴즈 정답도 맞춰. 이렇게 좀 홍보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까이 거 뭐 제 돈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부디 지갑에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디가 아주 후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선물 드리는 마음으로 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얼른 시청자님 만나서 또 고민 해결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연결돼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봄도 되고 5월도 되고 마스크도 실외에서 벗을 수 있고 요즘 좀 잘 지내세요? 어떠세요? 근황을 좀 들어볼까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러세요. 잘 지내시는 가운데에서도 조금 부동산 때문에 뭔가 고민이 있으신가 봐요.
네네.
전화 주신 거 보니까.
네. 예, 부동산 두 개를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러시구나. 네. 네.
어느 게 좀 팔면, 어느 쪽을 팔면 괜찮을까 하고 전문가님한테 상담하려고 전화드렸습니다.
아유, 전화 잘 주셨고 두 채를 그러니까 아파트를 갖고 계시는데 한 채를 팔 생각은 지금 있으신 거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에요.
아, 사실은 이런저런 방향으로 지금 고민 중이신 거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채 일단 어디 어딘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성남에요. 포레스티아.
성남 포레스티아.
네네.
네, 그리고
하나는 가양동,
가양동 몇 단지?
구단지.
가양동 9단지 아파트를 갖고 계시는구나.
네네.
이 중에서 그러면은 뭐 거주하시는 곳도 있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다 그냥 임대.
아, 그러세요.
네.
다 임대를 주고 계시고, 아, 부디님이 요거 지도 보시면서 설명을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볼 때는 또 유명하고, 또 view도 좋고, 뭐 이런 각각 특징이 좀 있는 좋은 아파트 두 개를 갖고 계셔서 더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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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디님이랑 바로 좀 만나보세요.
예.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TV 잘 보고 있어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거 지금 언제, 이게 2주택이세요, 지금?
네.
그러면? 3주택?
네네.
지금 살고 계신 데는?
살고 있는 데는 서울이요.
아, 서울이 그러면 3주택이에요, 지금?
다 팔고 이제 두 개만 다 정리하고 두 개만 남았어요.
음,
그러면은 지금 가양구단지나 산성역 포레스티아도 지금 세를 주고 있다고 지금 말씀하신 거죠?
네네.
일단 가양동부터 한번 볼게요.
네.
지금 바로 그 증미역, 이 9호선 라인이거든요.
네네.
골드라인이라고 하는 9호선 라인 증미역하고 붙어있는 역세권이에요.
네네.
역세권 아파트.
예.
예. 역세권 아파트고 바로 이제 이 앞쪽은 한강이 있고, 위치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위치는 상당히 좋은 아파트고요. 그리고 가양역에는 이제 대장 홍대선이라고 해서 또 지하철이 들어오는 거 아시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홍대선도 들어오고
예. 예. 네.
위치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 양천 향교역 쪽에 이쪽에 이제 뭐 CJ 부지도 개발이 되고 주변에 이제 그런 개발의 어떤 소식들, 호재들은 분명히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
예, 예. 네네.
근데 그리고 마곡지구도 뭐 멀지 않고 그래서 상당히 저는 괜찮다고는 보여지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아파트가 이 한강변이 있고 입지는 상당히 괜찮아요.
음, 네. 네.
그런데 항상 지금의 어떤 핵심은 이 가양역 쪽이거든요.
음,
이 증미역보다는 가양역이 더 이 중심축이거든요.
예, 예.
예, 중심축이고, 그리고 이 한강변 쪽으로 아파트들이 줄줄이 있는데, 한강변의 아파트들이 개발이 나중에 무슨 리모델링이든 아니면 재건축이든 뭔가 진행이 될 거예요.
네네.
그리고 8단지, 7단지 이런 데들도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 아파트들도 충분히 나중에는 뭐 가능성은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네네. 네.
단지 용적률이 이 대지지분이 작기 때문에 이건 이제 재건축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아파트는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거 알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게, 예, 제가 그래서 좀 낮거든요.
예, 알고 있어요. 네.
저는 여기도 저는 괜찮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이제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쪽으로도 진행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아파트고, 그리고 뭐 주변에 이 등촌 주공 아파트들 있잖아요.
네네. 네.
이런 아파트들도 결국에는 다 리모델링이든 재건축이든 다 진행을 결국은 해야 되거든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충분히 가치는 있다고 보여져요. 근데 이거 꼭 파셔야 될 어떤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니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예.
어떻게 앞으로 전망이 뭐 재건축은 안 힘들고 리모델 쪽으로 저기 가는 쪽으로도 얘기 나오더라고요.
음, 음,
부동산 얘기 들어보면은.
그래요.
네네.
리모델링 쪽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꼭 만약에 내가 매도를 하고 딴 쪽으로 좀 더 갈아타기를 한번 뭔가 조금 더 가치가 큰 데로 간다.
네네. 네.
뭔가 지금의 화두는 재개발 재건축이 화두니까 그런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충분히 가치가 저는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네네.
네.
예, 그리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 산성역 포레스티아 이것도 잠깐 봐드릴게요.
네네.
산성역 이 포레스티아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바로 이건 뭐 너무도 유명한 아파트잖아요.
네. 예, 예.
예, 너무 유명한 아파트고, 그리고 주변이 다 지금 재개발들 뭐 산성 2구역, 신흥 2구역 주변에 다 재개발들 진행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재개발 진행하고, 제가 예전에 어떤 얘기를 많이 드렸냐면은 여기가 신흥 주공 아파트잖아요, 예전에.
네. 네. 예, 예.
예, 신흥 주공이었을 때 여기 재건축 막 진행하고 할 때 여기 같이 투자 가치 크다고 정말 많이 얘기를 많이 드렸거든요.
네. 그때 샀어요.
그때 사셨어요.
어.
그러면은 아주 잘하신 거네요.
그때 2016년에 이렇게
<laughs>
음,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방송에서. 그래서 그때 매수했어요.
음, 저는 뭐 지금도 여기가 앞으로도
어.
네.
가치가, 왜냐하면 이쪽이 전부 다 새 아파트들 들어오고, 그리고 실제로 위례하고 제일 가까운 곳이에요, 성남에서.
네. 예, 예. 네네네.
예, 입지가 정말 좋은 곳이에요. 그리고 복정역, 이 복정역 쪽에 또 그 일자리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
예, 일자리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저는 여기만큼 정말, 저는 성남의 이 대장주라고 항상 얘기를 드리거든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여기랑 아까 어디죠? 강서 그 가양 9단지 이걸 두
가양 9단지.
네네.
개를 놓고 봤을 때 둘 다 가치는 분명히 있다.
네.
근데 둘 중에 만약에 하나를 매도한다면 저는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보여져요.
아, 성남을 가지고 있으라고요?
예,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 돼. 지금 많이 오르긴 했잖아요.
네.
오르긴 했지만 앞으로 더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아, 그래요?
비교적 또 새 아파트이기도 하지만 대단지 아파트고 주변이 또 다 새롭게 아파트들이 들어오면 이쪽이 만 세대가 넘는 엄청난 그 아파트 세대들이 다 이쪽에 몰려 있거든요.
네네. 네. 예, 예.
그러면은 상당히 이쪽은 앞으로도 가치가 충분히 더 커질 수 있는 곳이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매도한다면은 가양 9단지를 매도하는 게 맞다. 하지만 가양 9단지가 투자 가치가 없다, 이건 아니고, 가양 9단지도 나중에 지금 오르긴 했잖아요, 많이.
네. 네. 네네. 예, 많이 올랐어요.
예, 오르긴 했지만 앞으로도 오를 가능성이 크거든요. 왜냐하면 리모델링 해서 이쪽이 전체적으로 등촌 주공이라든지 한강변에 있는 뭐 가양 7단지, 8단지 해서 이 한강변의 아파트들이 다 뭐 리모델링이든 재건축이든 진행이 되면은 여기도 진행하겠죠.
예, 예. 네.
리모델링이라도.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굳이 내가 매도를 해서 뭔가 딴 쪽으로 방향을 좀 바꿔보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한 여기도 괜찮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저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곳이지, 이렇게 지금 뭐 섣불리 이렇게 매도를 해야 되는 곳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특히 성남은 지금 뭐 많이 바뀌는 거 아시죠?
예, 예. 예.
지금 분당이 지금 현재 뭐 일기 신도시들 뭐 이렇게 용적률을 최대 500%까지 뭐 해주겠다 막 이런 얘기들 나오잖아요.
네네.
일기 신도시 특별법 만들어서.
예, 예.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 성남도 전체적으로 다 같이 적용을 받아요.
네.
분당만 받는 게 아니라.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앞으로 이쪽이 점점 더 발전되는 건 뭐 기정사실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둘 다 특별한 이유 없으면 둘 다 가지고 계시면은 이것이 또 한 2, 3년 지나면은 커다란 또 효자 노릇을 더 할 것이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니까 특별한 이유 없으면은 가지고 계십시오.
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고민 해결이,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해결이 되셨길 바라면서, 근데 우리 시청자님이 고수의 냄새가 나요.
네. 네.
음,
매수 타이밍도 너무 좋으신 것 같고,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사실 제가 그 방송에서 많이 어디를 투자해라, 어디를 투자해라, 여기 정말 괜찮다, 여기는 리모델링을 할 것이다라고 했던 데들이 지금 예전엔 안 했던 곳이 지금 다 진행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제 안목이 뛰어난 거죠.
<laughs> 아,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 나는 시청자님께 칭찬을 드린 건데, 이렇게 싹 또.
아니 근데 이제 그 이 시청자님도 그런 걸 잘 간파를 해서 예, 투자를 하셔서 그래도 참 성공한 투자를 하셔서 좀 마음이 상당히 기쁘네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부디님도 정확하게 또 예측을 해주셨고, 그걸 또 본인의 판단에 선택을 또 잘 하셔가지고 시청자님도 굉장히 잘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부디님, 전 약간 이제 나름 저도 판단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부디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속으로 여기는 팔라고 하실 것 같다. 여기는 보유하라고 하실 것 같다. 뭔가. 근데 저는 사실 한강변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행정구역상 서울과 경기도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서울을 당연히 조금 더 강력하게 보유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하셨는데 약간 의외였어요.
음,
요거는 어떻게 판단해야 돼요?
음. 그거는 이제 그 변화의 폭이 어차피 성남은 본래 이 구시가지거든요. 그래서 그쪽이 예전에 뭐 재개발을 전체적으로 추진하다가 또 뭐 진척이 없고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진행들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성남시도 앞으로 많이 바뀔 것 같아요. 변화가 한 곳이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변화가 되는 이런 이제 그림들이 좀 그려질 것 같고 해서 이쪽에 아파트도 구단지도 괜찮지만은 이쪽은 조금 소형 평형 단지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나중에 뭔가를 하긴 하겠지만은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하다.
물론 좋다.
그렇죠.
하지만 지금 말씀해주신 두 개를 비교를 해보자면 또 이런 차이가 있다.
음,
말씀해주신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인가요? 노른자 얘기도 하고 흰자 얘기도 하고 했잖아요.
음.
흰자가 더 좋느니 노른자가 더 좋느니 했는데 노른자를 이기는 흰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그럼요. 예, 그렇죠.
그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내가 관심 갖고 있는 부동산이 이게 노른자일지 흰자일지 혹은 노른자를 이기는 흰자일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화를 많이 주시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꼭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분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